맑은 샘물처럼 신령님의 말씀을 전하는 영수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이천이십오 년도 닭띠분들의 하반기 운세가 좀 어떻게 흘러갈지 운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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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닭띠분들 성향을 말씀드리면 닭띠분들은 좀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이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누구한테 어떻게 보여지는가를 중요시 여겨서 뭐 외모든 성격이든 약간 좀, 음, 그 자기 이미지 관리를 많이 하는 띠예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항상 좀 완벽주의에 가까운, 가깝게 일을 하시는 장점이 있고요.
네,
뭐 단점이라고 얘기를 하면 저희가 싼딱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네, 승부욕이 강해서 한번 싸우면 내가 무조건 이기고, 이기고 말겠다라는, 네, 네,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단점 아닌 단점이 있습니다.
아, 끝까지 물고 늘어간다. <laughs> 네.
네.
어, 좋습니다. 서- 성향도 잘 짚어주셨는데, 그러면 이분들 좀 상반기 좀 어떻게 보내오셨을까요?
네. 어, 닭띠분들, 어, 상반기에 어, 내가 삼재인 거 아닌가? <laughs> 삼재도 아닌데 왜 이러지? 여-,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어, 사실 공부를 다시, 다시 시작해서 공부를 다시 하시는 분도 많았을 거고요.
네.
어, 새로운 사업을 다시 시작하시는 분도 많았을 거고, 네, 그렇게 새롭게 약간 좀 뭐 다 시작하는 상반기를 보냈을 거로 보이거든요.
어, 네.
네, 그러면서도 어, 속 시원하게 잘 체결은 되지 않는 이런 상반기 보냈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음, 네.
어, 하반기로 바로, 어, 아, 하반기에는 끝맺음, 이제 매듭, 매듭이 지어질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어, 하반기요?
네.
어, 너무 좋네요, 그러면. 아주 큰, 아주 좋은 희소식 같은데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어, 이제 상반기, 상반기에 시작했던 것들이 이제 주목받기 시작하는 하반기로 올, 하반기가 들어옵니다.
네.
그런 수가.
네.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하신 분들은 금전적으로 이제 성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어, 예를 들면은 좀 주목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하반기로 보이거든요.
어, 어떤, 어떤 주목일까요?
네. 어, 예를 들면 뭐 회사에서, 어, 내가 내 프로젝트가 주목이 된다던가, 아, 아니면 뭐 저희 이런 거 하-, 요즘은 많이 하잖아요.
네. 어, 좋네요. 네.
뭐 쇼폼 같은 거, 이제 개인 사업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 나의 브랜드가 조금은 주목이 되는, 어, 그런, 그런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수가 들어오거든요.
네. 오, 엄청 좋네요.
하반기에는 닭띠, 닭띠분들이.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잘 준비를 하셨으면은, 하셨으니까, 네, 이제 하반기에는 그런 성과의 매듭이 지어지는 하반기로 보입니다.
네. 어, 그럼 닭띠분들 좀 인간관계, 사랑관계, 뭐 연인들, 연인관계에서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음.
아, 닭띠분들은 사실은 이제 나와 싸우지 <laughs> 않으면은 예, 인간관계는 잘 흐르거든요.
네. 네.
근데 닭띠분들은 좀 뭐에 하나에 잘 꽂히세요. 말 하나에.
네.
그래서 그 꽂히는 거를 조금 내려놓으시면은 사람들과의 트러블도 별로 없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이제 두루두루 잘 지내려고 <laughs> 조금은 노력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어, 어떻게 보면 조금 고집적인 거나 성격에 욱하는 거나 이런 거를 좀 줄여야 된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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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좀 남들이 봤을 때 뜬금없는 말로 좀 꼬리를 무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런 성향을 좀 띠거든요.
네.
그래서 남 말에 너무 신경, 말 토시 하나하나에 신경 쓰지 마시고, 네, 내 앞, 내 갈 길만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네, 전진하시는 하반기로 보내셔야 인간관계도 잘 넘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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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궁금한 게 선생님한테 문서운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 문서운이라고 했을 때 선생님 내방하시는 손님분들 중에 좀 뭐 부동산이나 뭐 이런 매매로도 많이 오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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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선생님이 좀 보통 상담을 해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어, 이 사람이 다, 어, 예를 들면 막 승진을 앞두고 있어요.
네. 네. 네.
승진을 앞두고 있어서 승진이 됐으면 좋겠는데 집도 사야 돼.
네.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더 최우선이냐, 우선으로 두고 싶냐를 먼저 물어봐요. 네.
음.
그래서 그 운을 한, 한 가지, 한, 운을 제대로 받아서 하나를 제대로 이룰 수 있게끔, 네, 점사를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집을 잘못, 성주운을 잘못 잡으면은 어, 다른 것들도 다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네. 네.
네, 집이, 집이 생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집을 내 운에 어떻게 들어오냐.
음.
뭐 집에 아, 집에 아픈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럼 성주운을 받으면 집에 아픈 사람의 병이 잘 안 고쳐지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집에 아픈 사람이 있거나 이러면 운을, 운이 분산되지 않도록. 네. 그리고 만약에 운이 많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
음. 네.
그러면은 뭐 그런 수가 있어도 아, 문서를 잡으셔도 좋다.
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간단한 비방으로 이루어져서 문서를 잡는 게 좋다 하면 그런 점사를 봐드리고요.
네.
네. 그래서 항상 문서운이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문서를 잘못 잡으면은 뭐 진짜 문서를 잘못 잡아가지고 엄청나게 뭐 준재벌급 분이 뭐 평범하게 이게 다 말아먹는다 이렇게 말아먹고 뭐 이런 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문서를 잡는 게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문서는 뭐 점사를 보셔가지고 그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뭔가 문서운이라는 게 항상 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
네.
이것을 잡아도 될지 말지.
네. 네. 문, 응.
그리고, 네. 그리고 좀 문서라는 게 좀 일 년 중에서 초반에 좀 문서를 안 잡아야 된다.
응. 네. 네.
뒤에까지 이렇게 좀 문서를 지켜보다가 마지막에 잡는 게 좋다라고도 하던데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어, 어, 사람마다 그건 다르, 달라요. 운, 운때가 뭐 초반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하반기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계속 열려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때, 때에 맞춰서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걸 좀 상의를 하셔가지고 문서를 잡는 게 좋고요.
음. 네.
근데 문서를 잡는 것이 왜 위험하냐면 이 문서라는 게 성주운이거든요.
네. 네. 네.
성주는 이제 이 터의 성주, 신, 신과 터죽 대감을 잡는 일이에요.
네.
그럼 그 합의가 들어야 되는, 되는 해운년이니까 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운이 없, 없거나 아니, 합의가 절대 안 들어오는 해운년에 문서를 잡게 되면 몸이 안 좋아진다거나 아니, 가족 중에 누가 아프다거나 혹은 어, 돈이 더 샌다거나 집이 생겼는데 돈이 더 안 모이는 거죠.
음. 아. 네. 아.
그런 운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문서를 잡, 잡을 때는 상담 후에 잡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좀 이제 힘내시라고 마지막 닭띠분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닭띠분들 어, 맨날 승부욕에 앞서가지고 좀 웃는 날보다 약간 좀 화내고 짜증나는 해운년을 많이 보냈을 거예요.
네.
하-, 상반기에는.
네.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어, 좋은 운도 들어오고 내, 내, 나의 능력을 이제 인정받는 운도 들어오니까요.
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저 영수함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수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깨끗하고 맑게 신령님 말씀을 전하는 신의 제자 수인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 시간엔 이천이십오 년도 닭띠분들의 하반기 운세가 좀 어떻게 흘러갈지 변화 변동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우선 우리 닭띠분들 좀 성향에 대해서 제가 짚고 넘어가자면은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조금 겉으로 보기에 조금 세 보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음.
그리고 어, 닭띠분들 자체가 자기 속마음을 잘 꺼내지를 않으세요. 어, 힘든 일이 있어도 자기가 속으로 삭힌다거나 본인 혼자서 생각하고 조금 혼자 판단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고집이 있으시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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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되게 정이 그리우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어렸을 때 내가 부모, 부모랑 조금 떨어져, 있, 떨어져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 조부모의 손에 조금 큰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정이 조금 그리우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또 어, 굉장히 내면에 본인만의 욕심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금전의 손재라든지 아니면 내 거는 내가 지켜야 돼 라는 그런 책임감도 조금 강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 닭띠분들의 특징이 또 어, 지고는 못 살아요. 어, 내가 남들한테 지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그리고 말을 하실 때도 굉장히 논리적으로 어, 말씀을 되게 잘하시는 그런 경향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어, 네네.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꼼꼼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꼼꼼하신 분들이 많, 많아서 일을 하더라도 내가 맡은 일이라든지 내가 꼭 해내야 되는 일이 있으면은 굉장히 꼼꼼하게 일 처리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고, 또 본인 일에 열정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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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닭띠분들에 대해서 완전 상세한 그 뭔가 성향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 이제 뭐 선생님한테 이제 궁금해서 오시는 내방하시는 손님분들이 분들 중에서 좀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뭐 부동산 매매나 뭐 집터나 이런 거를 궁금해서 오시는 손님도 많다고 들었는데, 그럼 매매 같은 거나 터 같은 거는 어떤 문의가 많이, 많이 오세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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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같은 경우에는 자, 거-, 건물을 가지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걸 이제 부동산을 내어놨는데 건물이 빨리 나가지 않, 않는다거나 건물로 인해서 좀 건물이나 뭐 터나 그런 제, 재산으로 인해서 조금 관재가 들어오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금전이 조금, 어, 관재에 매여 계신다든지 어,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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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러면은 좀 안 팔리는 땅이나 건물을 이제 어떻게 보면 선생님한테 좀 팔아달라, 뭔가 이렇게 매매를 해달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어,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도 좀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좀 많이 해결을 해주시고 계신 거네요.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이제 터를 매매를 한, 하고 부동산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그 터나 부동산만 보고 저희가 매매가 된다, 안 된다, 뭐 비방이 있다, 없다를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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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현재 그 집안에 혹시라도 뭐 우환이라든지 상문이 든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뭐 상가집을 잘못 갔다 왔다든지 어, 그런 부분으로 조금 안 좋게 얽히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다 풀어낸 다음에 그런 나, 막혀있는 기운이라든지 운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 풀어내야지만이 매매를 해도 잘 되고요.
네네. 음. 네.
어, 뭐 내가 문서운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생각보다 수월하게 매매가 잘 됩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닭띠분들 이제 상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네. 아, 네, 닭띠분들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닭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서 울잖아요.
네.
그래서 아침을 알리는, 시작을 알리는 동물이잖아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을사년에 음, 굉장히 많은 시작을 하시, 시도를 하시고 또 굉장히 많은 시작을 하셨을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더라도 내가 새로운 직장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은 어, 내가 사수의 자리로 다시 진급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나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새터전 세명당으로 이사를 가서 밝은 기운으로 상반기를 보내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러면 또 닭띠분들이 그런 밝은 느낌으로 또 이제 잘 상반기를 보내셨는데, 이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거는 하반기에 좀 어떻게 보낼 수 있는지, 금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궁금한 거, 한 거거든요.
네.
이분들의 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하반기에 좀 어떻게 변화 변동이 있을까요?
네, 우리 닭띠분들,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올해는 정말 내가 일복이 터지는 해예요.
네. 오,
이게 금, 근데, 어, 금전이랑은 <laughs> 관계가 없이 내가 남의 일도 맡아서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내가 어, 뜻하지 않게 내 직장 동료가 그만둬서 어, 직장을 떠나게 돼서 그 자리를 내가 들어가서 금전이랑 관계없는 또 일을 이렇게 한 짐 내가 짊어질 수도 있고, 올해는 어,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일복이 터지는 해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 어, 그럼 일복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 안 좋다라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남의 일을 맡아서 한다든지 다른 사람의 자리를 메꿔서 일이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되면은 당연히 그 부분에서 내가 큰 성과를 이뤄내고 정말 뚜렷한 두각을 보여준다면은 누구보다 더 높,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해가 되어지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
어, 금전 같은 경우도요.
금전이요, 거기. 네.
내가 조금 금전이랑 크게 상관이 없는 일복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했잖아요.
네.
했지만은 그래도 내가 일의 성과에 따라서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어, 못했던 보너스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성과금이 조금 팍팍 들어온다든지 그 일에 따라서도 그래도 금전의 기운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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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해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좀 직장인분들은 조금 금전에 대한 희망을 좀, 일복이 많긴 하지만, 네, 금전에 대한 희망을 좀 가지실 것 같은데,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하반기 어떻게 보내실까요?
네. 네네. 네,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이요. 음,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일복은 정말 많아요.
네. 어, 네.
내가, 어, 그 직장에서 뭐 직원이 그만둔다든지 아니면은 직원이 조금 자리를 비운다든지, 그래서 내가 하는 일, 평소에 하는 일보다는 뭐 두 배라든지 이렇게 조금씩 일이 늘어나는 형국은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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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큼 우리 닭띠분들은, 어, 많이 움직이, 닭띠, 닭띠가 많이 움직이잖아요. 닭장 안에서도 많이 움직이고 내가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움직이는 것만큼 금전은 그대로 저한테 다시 돌아오는 해거든요. 닭띠분들한테.
음, 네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의 금전운은, 어, 나쁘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사업하시는 분들도 금전을 좀 기대해봐도 좋다.
네, 내가 움직이는 만큼, 내가 서서 일하는 만큼 그대로 금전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금전의 운도 굉장히 괜찮다고 보여지네요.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또 닭띠분들 이제 하반기를 보내시면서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좀 있을, 있을까요?
네네. 네. 네. <clears throat> 우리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시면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어, 말 조심하시는 게 좀 중요하고요.
네.
어, 그리고 내가 가족 간이라고 하더라도 자녀라든지 이제 배우자랑 사이가 조금은 멀어질 수 있는 기운도 들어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말 한마디라도, 어, 뭐 당신 수고했어, 뭐 당신 고생했어 라든지 아이들한테도, 어, 너 잘하고 있어, 너 지금 충분히 잘해 라고 말 한마디라도 조금 따뜻하게 건네주신다, 건네주신다면은, 어, 닭띠분들 올 한해 뭐 구설이라든지 뭐 가족 간의 관계라든지 연인 사이의 관계라든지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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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내가 조금 피를 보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피를 본다고요?
네, 조금 몸수가 조금 다치시는 수는 조금 보이거든요.
네.
어, 다치시는 수가 보이기 때문에 어, 닭띠분들은 어, 특히나 몸 건강하셔야 되고, 내가 길을 가더라도, 그리고 내가 어디 뭐 놀러를 가고 누구를 만나러 가더라도 항상 가던 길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돌다리도 다시 한번 두드려보고 건너듯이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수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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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고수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그 갑자기 궁금한 게 선생님들 이제 점사 손님 이렇게 내방하셨을 때 그 몸이 좀 사, 몸이 안 좋거나 뭔가 사고가 날 것 같다.
네네. 네네. 네네.
이러면 선생님 눈에 그냥 갑자기 뭐 보이, 뭐가 보이는 거예요?
네. 정말 보여질 때도 있고요.
네.
어떨 때는 어, 그분이 타시는 차 색깔이 보여진다든지, 어떨 때는 뭐 차가 승용차다, 아니면은 뭐 에스유브이처럼 큰 차다, 이렇게 차의 모습으로 보여질 때도 있고요.
어, 네. 네.
어, 그리고 어떨 때는 그냥 느낌으로 확 올 때도 있어요.
어, 그럼 아픈 분들도 이게 눈에 뭐 어떻게, 보, 어떻게 보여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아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분이 만약에 팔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아프신 부위가 제 눈에 확 들어온다든지, 어, 아니면 뭐 어떨 때는 어, 그분의 앓고 있는 병명 갑자기 뭐 심장이 안 좋으면 심장이라든지 뇌가 안 좋다면 뇌라든지 그렇게 글자로 확 들어올 때도 있어요.
아, 어, 신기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또 닭띠분들 이제 올해 하반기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닭띠분들에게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닭띠분들 아침을 알리는 동물이 우리 닭이죠. 음, 그렇다 보니까 우리 닭띠분들이 너무 성급한 판단은 하지 않도록 아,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우리 닭띠분들은 어, <clears throat> 자수성가형이 굉장히 많아요.
네.
본인이 혼자서 내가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한 발 올라가서 큰 사업을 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어, 그분들 같은 경우도 올 한해는 내가 어떤 판단을 해야 되거나 뭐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꼭 저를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힘내시고 풍요로운 하반기가 되시길 이수인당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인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